역사보다 재미있고 소설보다 깊이 있는 삼국지 브리핑 제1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유비의 비육지탄 고사가 말해주는 것입니다. 비육지탄이란 뭘까요? 자, 조조가 하북지방을 평정하고 있던 사이에 자, 유비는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원소 밑에 있던 유비는 관도대전에서 원소가 질 것 같으니까 남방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그래서 형주에 이르러 유표한테 갔고, 거기서 유표가 신야성이라고 하는 전방지대 작은 성을 줌으로써 그곳에서 부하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자신의 허벅지를 내려다보니 허벅지에 살이 쪘더라 라고 하는 그 이야기에서 비육지탄이라는 고사가 생겼습니다. 자, 그런데 허벅지에 살이 찐 게 왜 그리 문제일까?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유비는 이런 말을 붙였습니다. 그동안 내가 전쟁을 하지 않다 보니 허벅지에 살이 쪘구나 라고 눈물을 흘리죠. 자, 그렇다면 왜 전쟁을 하지 않으면 허벅지에 살이 찔까요? 바로 이 등자라고 하는 도구 때문입니다. 오늘날 말을 타면 말에 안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안장 옆에 발걸이, 등자가 있죠. 자, 이 등자가 고대에 전쟁을 하는데 엄청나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비육지탄의 고사가 생겼다는 이야기는 당시 유비한테는 등자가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등자가 있으면 굳이 말 위에서 허벅지에 힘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반대로 등자가 없던 시절에 말은 어떻게 탔냐? 말 위에 안장을 얹어놓고 그 위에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강력한 힘으로 허벅지를 조여야만 말 위에서 제대로 운신할 수 있었던 거죠. 결국은 말을 제대로 안 타니까 허벅지에 살이 쪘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등자가 없던 시절엔 전투를 어떻게 했을까요? 그 이야기를 저는 공손찬이 원소군과 싸웠던 계교전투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손찬은 북방의 오환족들과의 싸움에서 강력한 기방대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소군과 붙었는데요. 자, 그렇게 보면 당연히 공손찬이 이겼을 것 같은데 이 계교전투에서 원소군이 이깁니다.
그 이유는 원소군 휘하에 있던 북이라고 하는 장수가 이 기병대는 이 등자가 없기 때문에 이 활쏘기나 창 던지기에 그때까지는 상당히 힘을 못 썼습니다. 그래서 보병들이 집단 부대를 만들어서 긴 창을 이용해서 기병을 떨어뜨리면 충분히 승산이 있겠다라고 생각했었던 거죠. 또 등자가 없던 시절에 유명한 사건은 바로 알렉산드로스의 이수스 전투입니다. 이수스 전투의 이 모자이크 그림이 지금까지 남아있죠. 이 알렉산드로스도 사실은 기병 전술을 탁월했기 때문에 이 헬라 지역부터 페르시아까지 거대한 제국을 만들 수 있었던 사람인데, 아마도 알렉산드로스의 기병들은 상당히 허벅지가 두꺼웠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허벅지를 확실하게 조이고 이 기병들의 날랜 기동력을 잘 활용해서 페르시아를 물릴 수 있었던 거죠. 또 한니발이 알프스를 넘어서 로마를 공략했던 그 칸나이 전투가 있죠. 이 칸나이 전투에서도 한니발은 기병들을 잘 활용해서 이 로마 보병들을 포위했고 거기서 집단 학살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6만 명 중에서 거의 4만 명 이상이 사망을 하고 한 1만 명 정도가 포로가 되었던 일들이 이제 등자가 없던 시절의 이제 전투였습니다. 그런데 이 4세기경에 이 등자가 역사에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 대표적인 증거물이 고구려 벽화에 남아 있는데요. 고구려 벽화에 보면 이 말을 탔던 이 사람들이 등 뒤에서 이 동물을 쏘죠. 이것을 Parthian shot 또는 배면 쏘기 뭐 이렇게 이름을 붙이죠. 그러니까 적이 도망을 가다가 막 기병이 도망을 치는데 갑자기 몸을 돌려서 화살을 쏘는 것. 이것을 로마군들이 상당히 당황을 했고, 이것을 그래서 파르티아 병사들이 잘 쐈다. 그래서 Parthian shot이라고 이름이 붙였던 거죠. 역사적으로도 로마군이 아주 크게 당했던 일이 있었는데, 바로 서기 374년 발레스 황제 시절에 그 고트족이 침입을 했을 때, 그때 이제 로마군은 여태까지 승승장구했으니까 이 싸움에서 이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그 3만 명의 로마군이 이 고트족의 기병들한테 아주 크게 당합니다. 그 전까지는 로마군의 그 강력한 보병 집단 전술이 기병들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창을 가지고 이 제대로 운신을 잘 하지 못하는 등자가 없던 이 기병들을 얼마든지 쳐볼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때 서고트족은 동쪽으로부터 전래된 이 등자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기동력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결국은 이때 서고트족이 발렌스 황제를 죽이고 로마 군단을 쳐부수게 되죠. 이때부터 보병과 기병의 어떤 능력이 역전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는 기병들이 세상을 차지하게 되는 결과가 벌어지죠. 나중에 포와 개인 화기가 발달하기 전까지는 거의 1000년 이상을 기병의 세상이 되었던 것, 이것이 바로 등자의 탄생으로 인해서였습니다. 오늘은 비육지탄의 고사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